이천이십오 노인일자리 총정리. 월 칠십육만 원 받는 방법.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노인일자리가 크게 달라집니다. 무려 백십만 개, 역대 최대 규모인데요. 어떤 점이 달라졌을까요? 첫째, 공익활동형입니다. 하루 세 시간, 한 달 삼십 시간 참여하고 약 이십구만 원을 받습니다. 가볍게 활동하기 좋죠. 둘째, 역량활용형입니다. 교육이나 돌봄 같은 일을 하면서 월 최대 칠십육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만 육십 세 이상이면 누구나 지원 가능합니다. 셋째, 공동체 사업단입니다. 카페 운영, 농산물 판매 같은 소규모 창업으로 직접 소득을 올릴 수 있습니다. 신청은 노인일자리 여기 앱이나 복지로 정부이십사에서 가능합니다. 전화 일오사사 삼삼팔팔으로도 문의할 수 있고요. 올 하반기 건강과 경제 두 마리 토끼를 잡고 싶다면 지금 꼭 확인해 보세요.